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박효충 중개실무의 김주영 매니저.
박태양입니다.
네, 6월 17일 날 21번째 부동산 대책이 나왔는데요. 21번째 부동산 대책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살펴보고, 그다음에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될지에 대해서 한번 고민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617 부동산 대책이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617 부동산 대책은 크게 5가지로 한번 분류해봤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투기과열지구랑 조정 대상 지역의 확대, 두 번째는 개발 호재 지역에 대해서 토지거래 허가 지역을 지정을 했고요. 세 번째에 대해서는 이제 투기적 주택 수요에 대한 조사 체계를 강화하고, 네 번째는 주택담보대출 및 전세자금 대출의 규제를 강화하고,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 법인이 투기적으로 주택에 대한 투자를 못하도록 이제 규제한 정책이 있었는데요. 여기 5가지 정책 중에서 저희가 생각하는 핵심은 법인 관련된 규제, 그리고 갭투자에 관련된 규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좀 더 심층적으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예, 그럼 먼저 갭투자 관련돼서 한번 이야기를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네. 네, 지금 여기 그 갭투자 관련 규제가 제일 뭐 핵심적이고 강력한 규제인 것 같은데, 사실 이거는 이미 나왔어야 되는 규제인데 지금 나왔다고 볼 수 있고, 근데 그거에 대한 내용을 간단하게 정리하자면, 그러니까 일단 이걸 얘기하려면 그 규제 지역에 대한 확대를 먼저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기존에는 수도권 내에서 일부 지역만 이제 규제 지역이었죠.
예, 네, 네, 그렇죠. 예,
뭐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투기과열지구나 뭐 조정대상 지역이었는데, 지금은 사실상 거의 수도권 전 지역이 규제 지역으로 묶였다고 할 수 있고, 그 규제 지역 내에 있는 일정 금액 이상의 주택을 갭 투자로 살려면 기존에 갖고 있는 주택을 뭐 팔아야 된다거나 아니면 그 정해진 기간 내에 입주를 해야 된다거나 이런 식으로 지금 구체적으로 아예 규제를 한 상태예요.
네, 네, 전 지역이, 예, 네, 예,
근데 그렇기 때문에 갭 투자 수요가 당연히 줄어들 수밖에 없고, 그러니까 제가 원래 시장주의자고 규제를 반대하는 입장이지만 그 거의 욕먹을 거 각오하고 얘기하자면 규제를 하려면 이 정도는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네,
사실 진짜 거의 전세라는 제도가 거의 없어지다시피 할 정도 하고, 아니면 갭 투자가 거의 없어지다시피 할 정도로 하려면, 이 규제를 하려면 이 정도 해야 된다.
네,
네, 그렇지 않나요?
예, 그렇죠. 예, 지금 현재 뭐 대전이나 인천까지도 전 지역 완전 범위로 확대가 된 거잖아요.
네, 네, 맞아요. 예, 맞아요.
예, 그렇게 규제를 하고 조금 더 갭 투자에 대해서 완전 직격탄을 지금 쏜 대책인 것 같은데, 예.
맞아요. 그러니까 사실, 그러니까 지금 그 전에, 그러니까 이번에 인천이나 뭐 대전이나 안산, 단원 같은 데가 규제가 된 것도 그냥 쉽게 얘기하면 그 전에 비규제 지역이라서 풍선 효과로 거기가 가격이 상승하니까 지금 또 한 거잖아요.
같이 상승되니까, 예, 그렇죠. 예, 예.
그러면 사실 지금 아무리 이게 규제 지역으로 묶는다고 해도 우리나라 전 지역을 규제 지역으로 묶을 수 없기 때문에 또 어딘가 풍선 효과가 나고 거기를 규제를 해야 돼요.
그렇죠.
한번 규제를 하기 시작하면 계속 해야 돼요.
계속해요. 지금 계속 확대해서 하다 보니까, 예.
근데 어쩔 수 없는 게 이 국토부 입장에서도 미리 예측을 해서 규제를 할 수는 없단 말이죠. 규제 지역으로 지정을 하려면 그 정해진 절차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데, 그래도 긍정적인 내용을 얘기하자면 이번에 규제가 상당히 빨랐다. 그 대처가 엄청 빨랐다고 생각을 하고, 근데 갭 투자에 대해서는 그런데 이 법인 투자 규제 관련해서는 사실 예전에 나왔던 8.2 대책이나 1216 대책 같은 거를 강력한 규제였다고 얘기를 많이 하는데, 그때도 법인에 대한 직접적인 규제는 없었어요.
음, 네.
근데 이번에 그동안 안 했던 규제를 한 방에 거의 펀치 세네 방을 때리는 것처럼 한 방에 하는 상태고, 그 내용에 대해서 간단하게 얘기하자면 그 법인으로서 주택을 투기적으로 매매를 하려고 그러면 아예 대출이 제로가 된다.
그렇죠.
이게 거의 핵심인 것 같아요. 세금적인 것도 물론 뭐 종부세 같은 것도 있지만, 그 전에 이 법인으로 그 투기적인 매매를 많이 했던 이유가 대출이 많이 나와서, 주택뿐만 아니라 무슨 뭐 근데 건물 같은 것도 다 해당되는 얘기지만 지금 여기 규제에 대한 핵심 포인트는 주택에 대한 거고, 예.
그렇죠. 예. 네. 주택이지만, 예.
그런 것 때문에 법인으로 투자를 많이 했었는데 이렇게 대출을 아예 제로로 만들어 버리면 지금 그러니까 시장에 그 법인 물건들이 많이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지금 그러다 보면 당연히 그 가격 조정이 있겠죠.
음,
예, 그러면 어쨌든 국토부에서 예상한 대로 어느 정도는 흘러갈 수 있겠다, 이번 규제에 대해서 그런 게 있고.
예. 예. 음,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있는데, 왜 부동산 대책은 주택 위주로 막 이렇게 정책이 펼쳐지는지, 예,
네. 네. 사실 그러니까 제가 아까 시장주의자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근데 이렇게 규제를 할 때마다 맨날 꼬리표처럼 따라오는 얘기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그 재산권 침해 문제 있잖아요.
예, 예,
예를 들면 내가 40억짜리를 사서 50억에 팔든 뭐든 내가 내 돈 주고 산 거지 않냐, 이런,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이런 거죠.
예, 아,
근데 그런 거를 규제를 할 수 있는 명분이 뭐냐면, 이 주택은 이 서민들 주거 안정에 직접적으로 연관이 있잖아요. 예를 들면 상가 같은 거는 그게 없으면 내가 죽고 이런 게 아니라 뭐 돈을 벌려고 하는 거니까 그거에 대해서는 규제를 하기가 어렵죠.
예, 예,
왜냐하면 서민들 주거 안정에 직접적으로 연관이 있는 게 아니고, 근데 주택에 대해서는 만약에 법인 투기적 수요나 갭투자 수요가 많이 몰려들어서 여기 이 동네의 적정 가격이 5억인데 10억까지 올라버린 거예요.
그렇죠, 예,
그러면은 나는 차곡차곡 모아서 이제 5억에 집을 살려고 했던 사람이 아예 전세로도 못 들어가 버리는 상황이 돼버리는 거죠.
예,
그러니까 주거 환경이 점점 안 좋아지는 거죠.
예, 예.
난 열심히 일을 했는데, 그러니까 물론 이게 시장 논리긴 하지만 주거용 부동산에 대해서 규제를 강력하게 할 수 있는 명분이 그런 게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국민의 주거 안정에 대해서 이바지를 하겠다, 이런 명분으로 강력하게 규제를 하는 거고, 이 시장주의자들이 반대를 해도 할 수 있는 게 그런 논리인 거죠.
음, 아, 정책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계속적으로 이제 주택 가격이 올랐는데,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이렇게 주택 정책을 하나 놓으면 장기적으로 보고 이렇게 플랜을 짜서 정책을 내놨으면 좋겠는데, 사실 제가 생각하기에는 뭔가 단기적으로 이제 이거 막으려고 이 정책 내놓으니까 어디서 다른 데서 빵꾸가 나니까 또 막으려고 정책하니까 또 다른 데서 빵꾸가 나고 지금 이런 형태로 지금 흘려가고 있는 것 같은데, 그만큼 이제 장기적으로 예측하기가 좀 힘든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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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 너무 단기적인 정책. 맞아요. 네.
뭐 그래서 정부에서도 조금 힘들지 않나 그렇게 내기가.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근데 지금 이번에 물론 엄청난 강력한 규제가 나왔다고 얘기를 하지만 냉정하게 보면 지금 그 시장 플레이어들이 할 수 있는 거는 그냥 기다리면 돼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정부에서 우리 이렇게 이렇게 다 잡을 거야 한다고 다 잡히는 게 아니고 작년 12월에 솔직히 종부세 못 올렸어요. 결국에 종부세 올리겠다고 엄청 강하게 얘기했는데 지금 못 올렸어요.
아, 예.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그러니까 이게 물론 시행이 당장 되는 거라고 해도 종부세는 그 6월달 기준으로 과세가 되기 때문에 어차피 내년부터 이제 해당이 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예. 내년부터 되는 거죠. 예, 예, 예.
그때 어떻게 될지 솔직히 모르는 거예요. 지금까지 전례를 봐도 만약에 정부에서 100을 하겠다 그러면 100을 다 한 경우가 없잖아요. 사실 어렵고 그렇게 다 하기가 어렵고.
예, 그래서 거의 없, 그렇죠. 예.
그러니까 지금은 그냥 어느 정도 생각하면 되냐면, 아, 국토부에서 이 정도로 단단한 각오를 하고 있구나, 이 정도 받아들이면 되지, 이걸 했다고 무슨 갑자기 시장이 뭐 들썩들썩하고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물건이 많이 나오고 하겠지만 당장 그렇게 시장에 주는 영향이, 그러니까 이번에는 물론 그 전에 있던 규제들보다 더 크긴 한데 그렇게 확확 달라질 거 없습니다. 그냥 일반 수요자분들은 지켜보면 됩니다. 좀 다른 인사이트를 제시를 하자면, 이거는 그러니까 여기 규제에 대해서 정부의 입장에서 바라보는 인사이트인 건데, 그게 뭐가 있냐면, 사실 그 우리나라 지금 고가 부동산이 있고 그거에 대해서 사람들이 부동산 집값이 미쳤다 이런 얘기를 하는 상황인 거잖아요. 그걸 낮춰야 된다고 해서 정부에서도 뭔가 그거에 대한 피드백인 거고, 사실 지금 우리나라 그러니까 GDP가 지금 거의 10위까지 올라왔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그 과정에서 집값이 오른 게 거의 기여한 바가 꽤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네.
근데 집값을 다 만약에 다 다운을 시켜요. 지금의 반값으로. 근데 그러면 사실 우리나라 같이 가진 메리트가 적은 나라에서는 그런 거에 대한 위험 부담이 있을 수밖에 없고, 정부 입장에서 사실 무조건 집값을 때려잡을 수는 없는 입장이에요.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전체를 보고 경제를 생각을 한다면은 사실 그 고가 아파트는 고가 아파트대로 있고 다른 서민들이 살 수 있는 집을 많이 마련해 주는 게 우리 전체가 해피한 거지, 무조건 저기 있는 아크로 서울 포레스트나 갤러리아 포레 같은 거를 10억으로 만들어주고 5억으로 만들어준다고 해서 우리 국민이 행복해지는 게 아니잖아요.
아, 그렇죠.
어차피 부자는 상대적인 거고 좋은 아파트 좋은 집은 상대적인 거기 때문에 똑같이 5억으로 만들어준다고 해결되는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예, 예.
만약에 지금 있는 일반적인 주택들이 20억이 된다 그러면 그 20억짜리는 또 고가 주택이 아닌 게 돼버리는 거죠. 50억짜리, 100억짜리가 이제 고가 주택이 생기겠죠. 또 상대적인 거니까.
그렇죠. 예, 상대적이죠.
사람들이 살고 싶어하고 동경하는 그 집은 항상 있는 거잖아요.
음, 예, 그렇죠.
내가 못 사는 뭔가 그런 거에 대한 그 수요가 있는 거니까, 그런 거에 대한 사실 관점에서 보면 이렇게 고가 부동산이 있고 집값이 미쳤다고 얘기하는 게 무조건 그거에 대해서 옳다고 얘기하기는 어려운 입장도 있고, 정부 입장에서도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얘기해야 될지 조심스럽긴 한데, 이 집값을 잡으려고 규제를 하는 거지만 무조건 막 다 한 번에 모든 정책을 다 때려 넣어가지고 집값을 막 폭락시키기에는 못하는 것도 있겠지만 물론 어려운 부분이 있죠. 그게 판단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죠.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이번 정부가 물론 좀 서민들을 위한 정책을 많이 하고 좀 포퓰리즘이라고 비판도 많이 받고 있는 상황이지만서도 그래서도 아마 고민이 많을 거예요, 내부적으로.
네, 그렇죠.
<laughs> 이게 제가 예상하는 거지만 네, 일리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예, 맞습니다. 617 부동산 대책은 늦었지만 현명한 대책이라고 볼 수 있는 거네요.
네. 맞아요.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상황에서 할 수 있는 이거를 무슨 뭐 후발적인 조치다 이렇게 비판만 하는 거는 의미가 없다 생각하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규제라는 거는 그 절차가 있어야 되고 그 전에 선행돼야 되는 어떤 것들이 존재해야 규제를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지금 정도면 되게 빨리 대처를 한 거고, 그러니까 법인에 대한 건 좀 아쉽지만 갭투자 같은 거는 빨리 대처를 한 거고, 국토부에서 계획한 대로만 흘러간다면 갭투자 수요 충분히 잡을 수 있고 폭락이 된다는 게 아니라 안정화를 시킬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예.
괜찮은 정책이라고 생각합니다.
장점이 있으면 또 단점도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뭐 부정적인 측면은 어떤 측면이 있을까요?
그러니까 지금 사실 제일 많이 논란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지금 물론 갭 투자를 잡으려고 하는 거지만 이 전세를 끼고 사는 것 자체가 다 투기적 매수로만 봐야 되냐 그런 논란이 엄청 많은 상태예요.
네.
예를 들면 지금 대출을 잡아놨으니까 대출이 안 나오니까 유동성이 제한돼 있는 상태잖아요.
음, 네.
근데 유일한 유동성이 전세 끼고 사는 거, 이 갭 투자.
네. 그렇죠. 갭 투자죠. 예.
그 갭 투자, 그러니까 갭을 낀 매수밖에 없는 거라고 볼 수 있는데, 실수요자 입장에서 예를 들면 내가 사고 싶은 집이 10억짜리가 있는데 대출이 절대 안 나오니까 그냥 전세를 끼고 미리 사놨다가 한 4년 뒤에 들어갈 생각으로 사는 이런 경우가 많다는 거죠.
그쵸. 예. 그런 경우가 있죠. 예.
왜냐하면 4년 뒤에 살려면 또 올라가 있을 게 뻔하니까, 그냥 불보듯 뻔하니까 그렇게 해서라도 내 집 마련을 하고 싶은 수요가 많았죠.
또 올라갈 수 있으니까. 예. 하고 싶다. 예. 예.
그 대출이 안 나오니까 어쩔 수 없는 건데 그것까지 차단을 해버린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실수요자들은 집을 살 수 있는 방법이 전혀 없는 거예요. 유동성이 제로인 거예요. 지금 법인으로도 못 사지.
그렇죠. 예.
그러니까 법인으로는 뭐 사면 당연히 안 되는 거지만 법인으로 못 사고, 그러니까 옛날 같으면 대출을 무리하게 끼고 내 집 마련해서 그거라도 만족하면서 살았는데 그걸 막으니까 또 이제 전세를 끼고 내 집 마련을 해놓고 열심히 벌어가지고 나중에 그 전세금 이제 세입자한테 전세 보증금을 돌려주고 나서 내가 들어가서 입주하는, 이게 그나마 우리 서민들이 품고 있던 마지막 희망이었는데 그거를 지금 막아버린 거예요.
안 되는 거죠. 예. 예. 음. 그렇죠.
그래서 불만이 지금 폭발한 상황이죠. 이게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주택을 규제할 수 있는 명분 중에 하나가 우리 서민들, 이 실수요자들을 위한 주거 안정을 해주겠다, 이게 명분인 건데, 지금 마지막으로 남아있던 그 서민들, 그 이 실수요자들의 희망이 없어졌어요.
그렇죠. 예. 근데 그거
냉정하게 말하면 이 사람들은 지금 이제 자기가 갖고 있는 현금으로 그냥 살 수 있는 그 정도 바운더리의 집밖에 못 사고, 자기가 저 열심히 일해서 벌고 싶은 저 위에 있는 집들은 또 몇 년이 지나면 그게 얼마가 될지 예상을 못하니까 지금 아예 맥이 빠져버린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결국엔 투자를 위해서 이제 갭 투자, 그러니까 투자 목적으로 이제 주택을 매매, 그러니까 매입하려는 그런 이제 사람들을 위해서 이제 이런 규제 정책을 내놨는데 이게 순수하게 내가 이제 그쵸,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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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국에 최대 피해는 솔직히 갭 투자로 인해서 돈을 버는 사람들도 물론 피해를 받겠지만, 그 사람들보다 이 서민들, 이 내가 이 전세를 끼고 집을 사서 나중에 한 4년 뒤, 뭐 6년 뒤에 들어가려고 열심히 내 집 마련을 하려고 했던 이 사람들은 전부가 날아가 버린 거예요.
내 집 마련, 예,
그러니까 어쨌든 갭 투자를 해서 돈을 벌던 사람들은 일부가 날아간 거지만 그 사람들한테는 지금 전부가 날아가 버린 거예요.
그쵸, 예,
지금 이제 와서 그 사람들이 쓸 수 있는, 손 쓸 수 있는 방법 자체가 없고. 그런데 또 최근에 그러니까 이번에 나온 그 617 대책 말고도 그 임대차 기간 늘려주는 이런 것도 지금 발의가 된 상태잖아요.
네, 예, 그렇죠,
근데 거기까지 되면 실질적으로 전세제도가 거의 없어져 갈 확률이 많잖아요.
그렇죠. 계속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이 사람들은 전세 끼고 집을 사는 것도 못해. 전세로 들어가는 것도 이제 못할 수도 있어요. 전세 제도가 없어지게 되면.
네,
그러면은 진짜 이 사람들 그냥 월세 <laughs> 오히려 그 전보다 주거 안정이 더 안 되는 게 돼버리는 거죠.
그렇죠.
그냥 월세를 들어가서 살아야 되는 거죠.
월세를 부담해야 되니까.
안 그래도 지금 부담이 많이 되는 상황인데 차라리 그 전에 아무런 규제하지 않았을 때 그냥 대출 막 80% 이렇게 받아가지고 그 허덕이면서 이자를 내면 그나마 이 집이 올라갈 거라는, 이 집의 가격이 올라갈 거라는 희망이라도 품고 이렇게 있는데, 월세는 그냥 남한테 주는 돈이고 이 집이 2배가 올라가든 3배가 올라가든 나랑은 상관이 없는 거니까 희망이 지금 많이 떨어진 상태예요.
그렇죠. 예. 상관이 없죠. 예, 그렇죠.
이 실수요자들, 서민들, 실수요자들 이런 사람들한테 희망이 많이 없어진 상태고, 이 부분에 대한 추가 대책이 나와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지금 전혀 보호가 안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 갭 투자를 잡겠다는 명분 하에 이 실수요자들에 대한, 그러니까 그 전에, 예, 맞아요.
측면을 생각하지 못했던 거죠.
그러니까 그 전에 지금 여기 문재인 정부가 들어오면서 집값을 잡겠다고 했는데 사실상 더 빵빵 뛰어버리니까 부담이 되는 거죠.
계속 뛰었었죠. 예.
그래서 지금 이번에 617 대책이 엄청 강력한 대책인 건 맞는데, 그러는 과정에서 이 실수요자들, 서민들에 대한 보호가 전혀 안 된 상황이 돼버린 거죠. 근데 이거에 대해서 지금 보호하는 방안이 나오지 않으면 이거는 집값을 잡아도 반쪽짜리 정책밖에 안 되는 거죠.
후속 대책이 나올 가능성이 또 어떻게 보면 높은 거네요.
맞아요. 후속 대책이 나올 확률이 높아요. 근데 그게 제가 애초에 저는 원래 규제를 반대하는 사람인데, 근데 그런 이유가 이런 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게 그 갭 투자로서 돈을 벌려고 하는 그 뭐 투기꾼 이런 사람들하고 그 이 전세 대출을, 그러니까 전세 제도를 활용해서 내 집을 마련하려는 사람하고 구분할 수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애초에 지금 이게 결과론이긴 하지만 문재인 정부 들어와서 그 강력한 규제 펼치기 전이 더 안정됐었잖아요.
그렇죠. <laughs> 예, 그렇죠.
지금 결과론이긴 하지만 그 전 전례들을 봐도 그냥 시장이 내버려뒀을 때 오히려 더 안정이 됐거든요.
네.
이 서민들, 이 실수요자들 기준으로 볼 때는.
음,
물론 불가피하게 규제를 해야 되는 부분이 있지만, 이렇게 아까 그 김정 매니저님 말씀하신 것처럼 단기적인 대책을 내놓다 보면 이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예.
하나를 얻고 하나를 잃는 계속 정책을 계속 내놓는 거고, 하나를 얻을 수 있어도 그거보다 더 큰 거를 잃을 수밖에 없는 이런 규제가 계속 반복되는 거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지금의 2년이 벌써 흘러가 버린 거죠.
그렇죠. 예.
그렇게 하다 보니까 21번째 대책이 나와버린 거예요. 근데 지금 후속 대책이 안 나올 수가 없는 상황이 돼버린 거죠.
그게 근데 집값이 그러니까 만약에 조금이라도 이제 안정이 된 상태가 이 문재인 정부에서 조금만 됐었더라도 막 이렇게 강력하게 급하게 이렇게 나오지 않았을 것 같은데 그 부분은 좀 아쉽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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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그러니까 지금도 그 문재인 정부의 입장에서 바라보면 뱉어놓은 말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든지 결과를 보여줘야 되는데 너무 못 보여줬으니까 이렇게 이게 불가피한 거예요.
그렇죠. 예.
이런 규제가 나오는 게. 근데 궁극적으로 근데 지향해야 되는 게 이런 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근데 이거를 보는 그 시청자분들, 뭐 그 이 규제에 대해서 인사이트가 궁금하신 분들한테 얘기를 하자면 솔직히 더 지켜봐야 돼요. 지금 이게 21번째 대책이 나왔다 이런 게 말만 들으셨겠지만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온 거고, 쉽게 말하면 말을 계속 바꾼다는 얘기예요.
예.
A를 하겠다 그래놓고 아 잠깐만 B 할게, 아 잠깐만 C 할게, 이거랑 거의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규제가 강력하고 나한테 직접적으로 피해가 오는 걸 수도 있지만 더 지켜봐야 됩니다. 특히 법인 관련된 종부세 규제 같은 거는 내년 6월까지 어떻게 될지 몰라요. 솔직히 지금 기준으로 봐도 몇 개월에 한 번씩 규제가 나오는 상황인데, 대책 나오고 나서 이렇게 빠르게 움직이시는 그런 분들이 있는데 그게 오히려 득보다 실이 될 확률이 훨씬 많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를 참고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는 또 제가 매니저로서 이제 또 하고 있다 보니까 중개업 쪽으로 한번 생각을 해본다면 지금 뭐 617 부동산 대책이 됐다고 해서 저는 제 생각은 이제 뭐 거래량이 막 이렇게 주춤하거나 그럴 것 같진 않아요.
법인에서. 네.
현재 지금 뭐 이렇게 막 강력한 대책을 내놨지만 일단 뭐 거래량이 줄 것 같진 않고, 그런 의미로 봤을 때는 뭐 저희 중개사 입장으로서는 뭐 거래량이 줄지 않기 때문에 중개업에 막 크게 타격을 줄 것 같다, 막 그렇진 않을 것 같고요.
네. 네.
뭐 후속 조치가 이제 말씀하셨다시피 또 후속 대책이 나올 거고, 그 후속 대책에 따라서 또 흐름이 바뀔 것 같으니까.
네. 맞아요.
근데 저는 현재 지금 617 대책이 거래량에 큰 영향은 없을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
맞아요.
네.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공인중개사 입장에서 말씀해 주셨는데, 그 중개사, 그러니까 중개업 하는 분들 입장에서 얘기하자면, 사실 이게 중개업 하는 분들한테 영향이 있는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 비규제 지역에 있던 분들은 이제 엄청난 변화가 있죠. 이제 거래량이 당연히 줄어들 확률도 높고 거래하기도 어려워지고, 왜냐면 자금 조달 계획서도 써야 되고 대출도 안 나오니까 유동성이 줄어들었으니까.
네. 그렇죠. 예.
근데 사실 뭐 저나 서울에서 하는 분들, 원래 투기과열 지구였고 원래 대출 규제 있던 곳에서 하고 원래 자금 조달 계획서 내야 되던 분들은 달라질 거 없습니다.
그렇죠. 예.
<laughs> 솔직히 제가 봐도 달라질 거 없어요.
그렇죠. 예.
이거 그냥 뉴스에서 떠들썩하니까 헉헉 하는 것 뿐이지 체감적으로 우리한테 크게 달라질 거 없고, 그전에도 유동성 거의 없었고, 그 유동성 없어 자금 조달 유동성 없었고 자금 조달 계획서 냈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달라질 거 없는데, 그 뭐 빌딩 하는 분들이나, 그러니까 법인을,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법인 투기를 유치하는 중개사분들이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뭐 나쁜 의미가 아니라 법인을 투자를 뭐 유도하시는 분들, 법인 대출 많이 나오니까 법인으로 건물 사라 시세 차익 볼 수 있다 이런 거 하시던 분들은 타격을 많이 받겠죠.
네, 그렇죠. 예. 그렇죠. 지금 현재 뭐 0%라고 또 하니까.
네, 네, 맞아요.
예, 안 해준다고 하니까.
네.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전세 끼고 사는 갭투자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변수가 엄청 많잖아요.
그렇죠. 예.
그 전에 임대차 무제한 연장 같은 것도 지금 아직 남아있는 상태고, 아직 그 뭔가 어떤 식으로 픽스가 안 된 상태고, 그거 플러스 지금 갭투자가 아예 차단해 버렸으니까 이거에 대한 거래가 어떻게 변화될지는 아마 거의 줄 확률이 많지만 어떻게 될지는 아직은 모르는 상태예요.
예. 음.
지금 당장 뭐가 확확 달라지고 이런 건 아니기 때문에 지금 뭐 주어진 상황에서 또 새로운 길을 찾으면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반대로 얘기하면 기존에 규제 지역이 있어서 비규제 지역에서 거래가 활발했던 것처럼 어떤 시장이나 그 규제가 있으면 그 명과 암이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근데 그렇기 때문에 다른 뭐 중개업 하시는 분들한테 직접적으로, 그러니까 중개업 하는 분들이 살아갈 길이 아예 없어지거나 뭐 이렇게까지 볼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아, 예.
다 방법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보면서 한번 방법을 같이 찾아보자.
아, 예.
여기까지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번에 근데 그 내용 중에 주택담보대출 활용해서 집을 구입하면 그 6개월 이내에 기존 주택 처분해야 된다 이런 조항이 있잖아요. 근데 그런 거에 대한 것도 논란이 많은 상태인데, 근데 그거에 대해서 그냥 6개월 내에 처분해야 된다고 이렇게 하면서 놀랄 게 아니라 사실 기존에도 1년이든 2년이든 그 정해져 있는 게 있었었고, 그리고 사실 그 9억 이상, 기존에는 이제 9억 이상 초과하면은 1년 이내 그 매도 조건이 있었잖아요.
예, 예. 1년 이내. 예.
근데 사실 9억 이하라고 하면 대출 거의 안 나와요.
예.
<laughs> 지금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면 주택담보대출이 무슨 뭐 많이 나오는 것처럼 들릴 수도 있는데 9억 이상 하면 거의 20%도 안 나온다고 보면 돼요, 지금.
그쵸. 예. 음,
그러니까 그거를 20% 활용해가지고 할 바에는 당연히, 그러니까 그 수요는 원래 기존에도 없었다. 그러니까 그 유동성, 그 20%의 유동성을 활용해서 주택을 매수하려는 수요는 거의 없었다고 보면 되고, 그러니까 이 조항이 생김으로써 물론 거래량이 더 줄어들 수는 있겠지만 거의 진짜 그 대동소이한 정도라고 생각해요.
네.
주택담보대출에 대한 매도 조건 같은 규제는 시장에 오는 파급력은 적을 거라고 생각하고, 이것보다는 갭투자 관련 규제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 생각하는 게 더 중요할 것 같아요.
근데 뭐 사실 이제 여기 문구 같은 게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조금 지금 생각하다가, 그러니까 말씀드리는 건데, 원래는 이제 투기 지역이랑 투기 과열지구를 묶어놓고 조정 대상 지역을 떨어뜨려 놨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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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래서 투기 과열지구는 뭐 9억 초과 1년 이내, 그다음에 이제 조정 대상 지역은 2년 이내 이렇게 해놨는데, 지금 전 규제라고 해서 전 규제 지역, 그런 표현 자체가 이게 뭔가 조금 확 조금 사람들을 좀 위축시키게 하는 거, 투자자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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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전 규제 지역. 네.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전체 0% 막 전액 뭐 이런 표현 자체가 좀 않는 게 강력한 그냥 메시지인 것 같아요.
맞아요. <laughs> 네. 맞아요. 네. 그러니까 여지를 주지 않겠다. 이런 뉘앙스를 준다고 해야 되나? 예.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전에는 투기과열지구, 투기지역, 조정대상 지역 중에 투기과열지구랑 투기지역에만 하겠다. 그럼 뭔가 조정대상 지역은 빠져나갈 수 있는 뭐 구멍이 있는 느낌?
그렇죠. 예. 구멍이 있었어. 예.
이런 느낌인데 지금은 아예 전 규제 지역, 그리고 대출 영, 대출 제로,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니까 뭔가 구멍이 없는 느낌, 그런 게 확확 오는데, 실질적으로 근데 뭐 저희가 서울에 있는 그 공인중개사라서 그렇게 체감하는 걸 수도 있겠지만, 서울이나 일반 수도권 같은 데는 원래 투기과열 지구였고 원래 대출 안 나왔고, 왜냐면 여기에 사람들의 수요가 몰릴 만한 그런 주택들은 대부분 9억 이상, 9억을 넘어가고, 여기 뒤에 보이는 아크로 서울 포레스트 같은 건 당연히 15억이 넘어가기 때문에 원래 대출 제로였고, 그렇기 때문에 체감하는 게 저희는 없죠.
그렇죠. 예. 월 맞아요. 예.
근데 일반 뭐 지방에서 중개업하는 분들이나 원래 비규제였다가 이번에 규제가 된 분들, 이런 분들한테는 타격이 많이 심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 중개업하는 분들이 진짜 많이 고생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번에 후속 대책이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 많이 달라질 것 같고, 이제 그거를 좀 지켜봐야겠지만, 지금 기준에서 보면은 진짜 타격이 큰 게 사실입니다. 지방에서 비규제 지역에서 원래 하던 분들은 기존의 비규제였다가 지금의 규제가 해서 힘들어지는 분들이 있는가 하면, 또 여기를 규제하면서 풍선 효과로 다른 비규제 지역들이 약간 긍정적인 효과를 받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또 거기도 나중에 또 규제를 할 거기 때문에 그게 뭐 잘못됐다는 게 아니라 원래 규제라는 것 자체가 후속적인 제재인 거고, 나중에 거기를 할 테면 또 거기도 같이 힘들어지는 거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쉽게 생각하면 나만 힘든 건 아니다.
예, 그렇죠. 예. 예.
저 사람이 지금 좋아 보여도 저 사람도 나중에 힘들어질 거고, 그러니까 만약에 이 규제로 인해서 힘들다고 하면은, 네.
아, 그렇죠. 예.
그리고 그 시장 안에서도 그 규제를 하면, 그러니까 그 지역에 대한 풍선 효과도 있지만, 예를 들면 뭐 주택에 대해서 규제를 하면은 비주거용 부동산에 대해서 거래량이 조금 더 수요가 많아진다거나, 그러니까 시장의 유동성이 이쪽으로 약간 움직이는 그 모양을 보인다거나 뭐 이런 게 있기 때문에, 그런 거 안에서 그러니까 내가 너무 내가 하던 거에만 고집하지 않고 다른 거에도 좀 시야를 넓혀서 아, 지금의 블루오션은 어떨까 이런 고민을 많이 하다 보면 뭐 완전한 건 아니지만 방법을 찾을 수도 있지 않을까.
그렇죠. 예. 그런 게 있는 거죠. 예. 네. 예.
그러니까 그게 지금 우리가 현업 그 공인중개사 입장에서 열심히 지켜봐야 될 행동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예. 그러니까 뭐 공인중개사로서는 이제 공인중개사 입장으로서는 지금 뭐 주택만 하고 있다가 이제 대비를 해야 되는 거죠.
네. 네. 맞아요. 예.
뭐 비주거용도 해야 되는 거고, 뭐 토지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를 좀 다 아울러서 중개 경험이 있고 중개를 이제 앞으로는 해야 될 그런 시기가 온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네. 맞아요.
이제
후속 대책이 나올 게 거의 분명해 보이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한 준비를 미리 해놓으면 그래도 타격을 좀 덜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입니다.
617 대책 일단 늦었지만 현명한 대책이다.
네.
단 아쉬운 부분이 있다.
네.
예, 뭐, 예, 아, 많다.
많다. 아쉬운 부분이 엄청나게 많다. 네.
예, <laughs> 아쉬운 부분이 많다.
<laughs>
그렇게 또 정리할 수 있겠네요. 근데 후속 대책은 나올 것 같다 이렇게 또 생각하시는 거니까. 예.
네.
또 후속 대책이 또 나오면 그때 또 한번 또 이런 자리를 가지고 또 한번 더 이야기해 보는 걸로 하시죠.
네, 좋죠. 네.
예. 예, 이상으로 박효충 중개실무의 김주영 매니저.
박태양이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